여러분, 맨투맨, 스웨트셔츠 까놓고 말해서 근본이니 비싼 것도 좋긴 한데 솔직히 불경기에 옷에 큰돈 쓰기 부담스럽지 않나요? 그렇다고 2, 3만원짜리 저렴한 싸구려 sweat 막 추천하느니 그냥 저는 반팔로 뻐기는 게 100배 낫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quality 좋은 5에서 7만원 선에 아주 짱짱한 무지 맨투맨부터 그래픽, 예쁜 sweat들 빠르게 탁탁 짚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좋아요로 반드시 저장해두세요. 여러분이 보셨던 어떤 리스트보다 예쁘고 quality도 괜찮을 거라고 제가 장담할게요. 잡소리 안하고 바로 첫 제품부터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버먼트 780g 라이트 피그먼트 맨투맨 charcoal. 가격이 42,000원에 솔직히 무지는 아무리 제가 찾고 찾아도 이것보다 싸고 좋은 pigment는 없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 소버먼트에서 900g이 넘는 heavyweight sweat들이 꾸준히 출시되는데 이 제품은 좀 더 light하게 출시된 제품입니다. heavy한 sweat들에 비해서 확실히 입었을 때 가볍고 부담이 덜하고요. 또 두께가 얇아서 위에 outer를 layered하게 해도 훨씬 편하실 거예요. 780g 신상 sweat 라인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반가웠던 게 기본 맨투맨 외에도 이 카라 하프 집업 그리고 일반 하프집도 출시돼요. 카라 하프집은 직장인분들 너무 free한 느낌에 좀 더 격식과 정돈된 느낌을 주고요. 일반 하프집의 경우 셔츠 입고 위에 layered하기에 너무 좋죠. 더울 때 지퍼를 살짝 내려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 있으면 무조건 오래 변형 없이 잘 입으실 겁니다. 원단 변형이나 pigment dyeing quality만 봤을 때는 10만원 under 통틀어 저는 소버먼트 경쟁자 없다고 봐요. 기본 중에 가성비 유니클로보다 갑입니다. 그런데 이 780g보다 만약 나는 heavyweight 좀 묵직하고 짱짱한 게 최고다 하시면 기존에 출시된 900g 이상의 sweat들, 후드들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아, 그리고 또 보다가 저는 소버먼트 반팔티를 실제로 편하게 자주 입고 있는데 긴팔 더블넥 피그먼트 long sleeve 제품이 출시되었더라고요. 목 부분이 이 double neck으로 탄탄하게 잡혀있는 것도 unique하고 drop된 shoulder에 팔꿈치부터 손목으로 이어지는 이 뒷 패널 덧댐 디테일도 이거 멋있는데 싶었습니다. 빈티지 workwear 디테일이 이 피그먼트 티셔츠와 만나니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아웃스탠딩. 이번 시즌 sweat들을 살펴보는데 그래픽이며 washing이 진짜 독보적이라고 느꼈습니다. 몇 가지 둘러보면 우선 MIL SERIES SWEAT AF ACADEMY 너무 좋더라고요. 보통 이글 그래픽은 빈티지 sweat에서 많이 보이긴 하는데 fading 효과를 더 극적으로 줘서 드라마틱한 sweat 컬러를 만들어냈습니다. 블루 컬러, 올리브 컬러 둘 다 너무 예뻤고요. 자칫 old하고 좀 아재 느낌 나는 sweat일 뻔했는데 훨씬 trendy하고 좀 감각적입니다. 힙하기도 하고요. 목도 짱짱해서 안 늘어나고요. 수축도 꽉 잡아놔서 변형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720g으로 적당히 묵직한 원단이며 너무 두껍진 않아서 부담 없이 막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7만원대 sweat이라고 하기엔 너무 많은 효과와 washing, printing이 들어가 있어 충분히 돈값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아웃스탠딩의 V.S.C sweat 라인이 있어요. 이 중에 WILD TEXAS sweat 보시면 좋습니다. 자세히 보면 chain stitch로 자수를 때려놨는데 텍사스 카우보이 printing과 더불어 웨스턴 미국 sweat 느낌이 진짜 일품입니다. 그래픽 quality도 선명하고 색감도 다양하게 그림 그리듯 들어가 있네요. 그 외에도 뭐 세일러맨이나 COLLEGE TIGERS 제품들도 미국적인 이 빈티지스러운 무드를 정말 멋있게 표현해줘요. 이런 무드는 아웃스탠딩이 진짜 찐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에이카 화이트. 여기도 빈티지 맛 그래픽 sweat 맛집이죠. Ride and Beach purple 컬러에 진짜 캘리포니아 해변 서퍼들이 입을 법한 느낌의 기분 좋은 sweat입니다. 빈티지한 purple 컬러 위에 해변 무드의 야자수 그래픽이 담겨있는데 에이카 화이트 폰트도 옛 미국의 향수가 느껴지고요. 자세히 보면 원단 부분 부분 damage를 입혀놓았고 시보리 rib 끝부분에도 damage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이 8만원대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에이카 이 cactus sweat 라인도 그래픽이 시원시원하고 chill하더라고요. 선인장 그래픽의 컬러를 살펴보면 사이키델릭한 무드도 느껴지고 팔 부분 큼직하게 printing을 해놓은 폰트도 예쁩니다. 둥글둥글하면서 이 쿨한 폰트가 너무 귀엽고 빈티지 컬러감이 묻어있으면서 의외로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이런 건 그냥 물 빠진 연청 데님에 가벼운 반스 신어주면 게임 끝이죠. Clock Heavy Loop Sweatshirt light gray 컬러도 한번 보세요. 청량한 그린 컬러에 시계 그래픽이 큼직하게 들어가 있는데 빈티지하게 bar end 표현해놨습니다. 앞판을 보았을 때 왼쪽 가슴에 들어가 있는 시계도 빈티지하고 예쁘네요. 그레이 배경이 아무래도 제 취향이긴 한데 네이비보단 그레이를 더 추천드리고 싶고요. 가격 할인 중 4만원대입니다. 에이카 잘하죠. 자, 네 번째, 에스피오나지 브루클린 cigar 스웨트셔츠. 브루클린에 있는 cigar 회사 프린트를 담은 sweat입니다. Cigarette 담배깍이 들어갈 법한 사각 포켓을 좀 귀엽게 달아놓았고 그 위에 red 컬러로 예쁜 그래픽을 담아놨습니다. 담배하면 저는 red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은데 말보로 레드를 제가 좋아해서 그런가 무튼 이 cigar라는 단어와 red의 조합 그리고 cigarette 포켓의 감성이 너무 찰떡이에요. 컬러는 심플하게 그레이 컬러 많이 좋아하지만 저는 빈티지 블랙도 많이 끌리고요. 아무래도 섹시한 cigar의 환상 때문일까요? 패션은 어차피 환상, 로망이잖아요. 그 로망을 sweat 안에 아주 잘 구현했다라고 봅니다. 저는 이 담배깍을 넣었을 때 빨간 말보로 레드 담배깍이 슬쩍슬쩍 보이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갔나요? 흡연자 형님들, 이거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가격 6만원 후반대인데 에스피오나지야 뭐 원단 짱짱하고 기본 만듦새 퀄리티는 훌륭하니까 그냥 믿고 가셔도 됩니다. 에스피오나지 안에서 rib shoulder sweat anorak, 이 제품도 예뻤어요. misty blue 컬러는 특히나 눈길이 많이 갑니다. 하프집 형태로 지퍼가 깊게 파여 있고요. 손을 넣을 수 있는 귀여운 주머니도 달아놓았어요. 이너에 셔츠 입고 layered하기에도 너무 좋고 심심하지 않고 좀 그래픽이 아닌 디자인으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sweat입니다. 카라처럼 좀 접어서 연출도 가능하고요. 어깨 부분에는 활동감을 더 극대화시키는 립으로 구성해놔서 움직임이 편하실 겁니다. 이렇게 디테일이 많고 예쁜 sweat이 10만원을 넘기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게 가성비가 아닐까요? 하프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반드시 체크하시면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디스커스 애슬레틱 원반 던지기 미키 sweat. 제가 미키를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런 sweat은 지나칠 수가 없어요. 디스커스 애슬레틱이 본래 미국 브랜드지만 현재는 라이센스를 가지고 한국에서 일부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다양한 빈티지한 제품들도 좋지만 이 미키마우스는 진짜 치트키입니다. 그런데 원반 던지기를 하는 생동감 있는 액션이 담겨있다? 이거 너무 귀엽죠? 어른들을 위한 동화적인 캐릭터, 심플한 그레이 컬러의 이 캐릭터 하나만 있어도 특별해집니다.
미키의 위력은 짱이죠. 빈티지 sweat의 매력을 가져가기 위해 립브가 굵직하게 잡혀있고 목 부분 라빠 형태로 아주 짱짱하게 잡아놨습니다. 립브 거세 디테일도 잘 구현되어 있네요. 가격은 79,000원입니다. 자, 여섯 번째 펜필드 스누피 sweat 라인들 추천드립니다. 그린 컬러도 있고 퍼플 컬러도 있고 그레이 컬러도 있는데 fading이 예술이에요. 유니클로에서 출시되는 이 콜라보 라인들보다 훨씬 더 풍부한 색감을 느낄 수 있고요. 그래픽도 더 큼직하게 박혀있어서 임팩트가 강합니다. 립브 부분에는 이 빈티지 데미지를 줘서 좀 더 멋을 더했고요. 패턴 자체도 보시면 팔 부분이 좀 소매 끝이 축 처지면서 오버핏으로 루즈하게 떨어져요. 정직한 핏보다 더 귀엽습니다. 스타일링도 sweat을 바지 안에 넣어 스타일링했는데 너무 재밌고 위트 있네요. 이번 시즌 출시된 제품은 아니라 재고가 많이 남아있진 않은 것 같은데 세일 중에 이게 2만원대로 올라와 있거든요. 진짜 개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펜필드 안에서 이 보스턴 빈티지 워싱 반팔 스웨트셔츠도 출시되었더라고요. 원단은 맨투맨 sweat 원단인데 반팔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이너에 긴팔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쁘고요. 단품으로 반팔로 입어도 예쁩니다. 티셔츠와 다르게 sweat 특유의 각진 풍성한 실루엣이 주는 매력이 분명히 있거든요. 반팔 sweat이 독특하다 싶지만 입어보면 은근히 예뻐요. 펜필드 특유의 fading을 아주 드라마틱하게 줘서 역시나 컬러감이 멋있습니다. 그래픽은 클래식하고 빈티지한 미국 느낌이라 질리지 않게 입기 좋고요. 민트, 레드, 블루 세 컬러 다 정말 예쁩니다. 가격 84,000원. 여름에 멋부리기 어렵다 싶으면 이런 제품 시도해보세요. 자, 여러분 어떤가요? 10만원 언더에서도 정말 완성도 좋고 디자인까지 예쁜 제품이 생각보다 참 많지 않나요? 국내 브랜드들 중에서도 잘 찾아보면 그 헤리티지한 감성을 잘 구현해놓은 가성비 sweat이 은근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낼까 하다가 마지막으로 살짝 비싸긴 한데 제가 유독 인상 깊게 본 제품이 딱 한 브랜드 있어서 마무리 차원에서 말씀드릴게요. 이스트로그 우디 우드페커 콜라보 라인 중에 플로킹 화이트 sweat이 있거든요. 이 제품을 자세히 보면 그래픽이 좀 특이합니다. 폰트는 입체적인 느낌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우디 우드페커의 경우 물감을 흩뿌리듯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스프레이 방식으로 물감을 뿌려서 좀 더 프린팅 자체 질감을 부드럽게 표현하였습니다. 유니크하죠? 이런 건 실물로 보면 진짜 예뻐요. 가격이 19만 8천원이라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번 이스트로그 우디 우드페커 콜라보를 제가 너무 인상 깊게 봐서 이 제품까지 여러분께 꼭 말씀드려야겠다 싶었어요. 네이비는 이미 품절되었고 크림 컬러 현재 남아있습니다. 아마 나이대가 좀 있는 30, 40대 형님들은 이거 실물 보면 진짜 사고 싶어 하실 거거든요. 진짜 재밌는 제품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10만원대 제품들 sweat 위주로 여러분과 쭉 훑어봤습니다. 진짜 알짜배기만 제가 간추리고 간추려서 너무 딥하지 않게 후루룩 훑어드렸거든요. 이 제품군들만 있어도 여러분 sweat 좀 잘 차려입었다라는 느낌 충분히 줄 수 있고요. 그래픽만 예쁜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 퀄리티 부분에서도 신경 쓴 브랜드들로 선별했기 때문에 취향 맞다면 분명히 득템하게 되실 겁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계속해서 정보 받아가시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탈패션이었습니다.